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지난 십일일 케이티엑스 광명역에서 귀성길에 오른 시민들을 배웅하며 풍요롭고 풍성한 한가위를 기원했습니다. 이날 박 시장은 귀성객이 많은 오후 네 시부터 임춘석 광명경찰서장, 전용호 광명소방서장과 함께 광명의 안전은 우리에게 맡기고 편안한 고향길 다녀오십시오라는 현수막을 배경으로 귀성객들에게 환송 인사를 했습니다. 이번 추석 귀성 인사는 추석 연휴 범죄 화재를 예방하고 시민 불편 해소를 위해 비상근무에 돌입한 기관을 중심으로 이뤄졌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각 기관들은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하며 광명시청 백칠십여 명, 광명경찰서 사백여 명, 광명소방서 백팔십여 명이 근무할 계획입니다. 한편 박 시장은 광명사랑화폐로 추석 성수품을 구입하면서 골목 상권을 살리는 광명사랑화폐를 많이 사용해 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